라면 한 줄. 내 이름은 라면 한 줄이야. 우리 엄마는 시궁쥐지. 엄마의 딸인 나도 시궁쥐야. 우린 하수구라는 커다란 도시에 살아. 아빠는 내가 아기일 때 돌아가셨대. 내가 먹이를 구하러 갈 때면 엄마는 요 앞에 있는 라면집까지만 가거라. 우린 라면 한 줄이면 충분하니까 절대 더 멀리 가면 안 돼. 라며 나에게 꼭꼭 다짐을 받곤 해. 달림이 하수구 구멍을 비추고 쌩쌩 달리던 찻소리가 잦아들면 나는 하수구를 빠져나와. 그리고 쪼르르를 세 번만 하면 도착하는 라면 가게에 가서 쓰레기 봉투 속에 라면 한 줄을 낚아채 돌아오지. 매일 밤마다 말이야. 그래서 모두 나를 라면 한 줄이라고 불러. 엄마는 하수구 밖으로 절대 나가지 않아. 엄마는 나를 재울 때마다 옛날 이야기처럼 말하곤 하지. 세상은 하나의 커다란 쥐덫이란다. 항상 조심, 또 조심해야 해. 엄마와 나는 라면 한 줄을 양쪽 끝에서부터 먹기 시작해. 오물오물 먹다가 가운데서 만나면 엄마는 내 입에 마지막 조각을 쏙 넣어줘. 우리 딸, 어서 커야지. 난 내 또래 친구들 중에서 제일 키도 작고 말랐어. 그리고 배짱도 제일 작고 마른 것 같아. 배짱이 큰 친구들 집에선 늘 맛있는 냄새가 새어나와. 음, 오늘은 환상적으로 쉰 김밥 냄새가 나. 쪼르르를 사십 번은 해야 하는 김밥집에 가다니 대단한걸? 빨간 국물이 묻은 동태머리 냄새도 나는군. 그 가게는 쪼르르를 육십 번, 앗! 이 냄새는 뭐지? 머리가 핑 돌 정도로 먹고 싶은 냄새야. 그건 삼겹살 냄새란다. 엄마가 날 침대에 눕히며 말했어. 한번 맛보면 매일 생각나는 불에 구운 돼지고기야. 쪼르르를 백 번쯤 해야 하는 곳에 그 가게가 있단다. 그렇게 먼 곳에요? 내 눈은 점점 더 말똥말똥해졌어. 나도 예전에 세상을 멋지게 쪼르르 다닐 때 먹어보았지. 우와, 엄마가요? 어떤 맛이에요? 엄마는 그때가 떠오르는 듯 입맛을 다시며 말했어. 뭐랄까, 한 번 먹으면 며칠 동안 배가 고프지 않았어. 막 힘이 나던걸?
힘이 나는 맛이구나. 힘이 나는 맛? 하하하. 엄마가 웃었어. 난 엄마의 웃는 얼굴이 제일 좋아. 이제 자야지. 노래 불러줄 테니 어서 눈 감으렴. 엄마는 늘 달빛처럼 은은하게 자장가를 불러줘. 요스 요스 야호 주스 주스 야하. 엄마의 옛날에 엄마의 엄마도 이 장, 자장가를 불러줬대. 며칠 후 하수구시에 모든 시궁쥐가 급히 모였어. 삼겹살을 구하러 나간 시궁쥐 세 마리가 고양이에게 잡혀 끝내 돌아오지 못했기 때문이야. 하수구시의 시장이 외쳤어. 이 놈이 바로 그 잔인하기로 소문난 외눈박이 고양이입니다. 시장이 가리킨 벽에는 삐뚤빼뚤 그려진 고양이 얼굴이 있었어. 하나만 남은 눈이 왠지 날 노려보는 것 같아 나는 다리가 덜덜 떨렸어. 시장은 나무 상자를 탕탕 치며 외쳤지. 요즘 삼겹살집 근처에 매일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 집 쓰레기 봉투는 우리 거였는데 이 녀석이 나타난 후로 이제 우린 삼겹살을 포기해야 하는 건가요? 마을에서 제일 배가 나온 시궁쥐가 슬퍼하며, 슬퍼하며 말했어. 이때 시장이 눈을 반짝였지. 뭔가 어마어마하게 멋진 일을 숨겨뒀을 때처럼. 포기라니, 제가 누굽니까? 시궁쥐의 천국 하수구시의 시장 아닙니까? 쫄깃쫄깃한 삼겹살도 먹을 수 있고 외눈박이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나에게 있습니다. 회의장에 모인 오십여 마리의 시궁쥐들이 웅성댔어. 시장은 의기양양하게 말했지. 아니, 정확히 말하면 내밀었어. 바로 이겁니다. 딸랑딸랑. 저, 저건 고양이 목에 거는 방울 아닌가요? 무리 중 누군가 외쳤어. 맞습니다. 외눈박이 목에 이 방울을 달려있다고, 이 방울이 달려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쓰레기 봉투를 뒤, 뒤지다가도 딸랑딸랑 소리가 나거든 후다닥 도망치면 되는 겁니다. 캬캬캬. 이만하면 난 천재 아닙니까? 딸랑딸랑. 시장이 또 한 번 자랑스럽게 방울을 흔들었지. 그런데 누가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죠? 시장이 직접 달 건가요? 누군가 외치자 사방이 쥐죽은 듯 조용해졌어. 꼴깍 침 넘어가는 소리만 들렸지. 나, 난 아니지. 나에겐 이거 말고도 우리 시를 위해 결정해야 할 중요한 일이 산더미입니다. 자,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러갈 용감한 젊은이는 나서십시오. 시장은 이렇게 말하고 시궁쥐 한 마리 한 마리와 눈을 맞췄지. 시궁쥐들은 시장의 눈을 피하며 한마디씩 했어. 난 하필 어제 넘어져서 다리를 삐었지 뭐야. 어휴, 배야. 아침에 먹은 생선 내장이 상했나?
아내가 아기를 가졌거든요. 곧 아빠가 된다고요. 아무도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려고 하지 않았지. 엄마는 내 등을 잡아당기며 속삭였어. 눈에 안 띄게 뒤에 있거라. 몇 걸음 뒤로 걷던 난 깜짝 놀라고 말았어. 무언가 내 몸 위를 톡톡 뛰어다니고 있었거든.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벼룩이었어. 엄마야! 난 벼룩을 쫓아버리려고 몸을 허우적댔지. 그 바람에 두 팔이 번쩍 들렸지 뭐야. 그 순간 시장과 눈이 딱 마주쳤어. 여러분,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고양이 목에 방울을 걸 용감한 전사가. 시장의 말에 모두 뒤를 돌아 날 쳐다봤지. 아니, 전 그게 아니라. 시장은 들뜬 목소리로 말했어. 역시 내 눈이 맞았군. 다른 시궁쥐들이 아무리 너를 라면 한 줄밖에 못 구해오는 겁쟁이라고 놀려도 난 내가 용감한 시궁쥐라는 걸 알고 있었단다. 자, 모두 라면 한 줄에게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천둥 같은 박수 소리가 내 심장을 주먹으로 치는 것 같았어. 성공하면 라면만 먹어서 허약해진 너희 엄마에게 매일 삼겹살을 배달시켜드리겠다. 자, 외놈박이가 낮잠을 자는 동안 방울을 달아야 하니까 한낮인 지금 출발하도록 해라. 시장은 이렇게 말하며 커다란 참치 통조림 뚜껑을 내 머리 위에 단단히 묶어줬어. 고양이의 무시무시한 발톱을 막을 때 쓰는 방패라고 했어. 엄마가 내 앞을 가로막고 나섰어. 삼겹살 필요 없어요. 우리 딸은 절대 안 돼요. 이 아이는요, 요 앞 라면 가게까지밖에 못 가봤다고요. 시장이 엄마와 나 사이를 비집고 섰어. 그리고 아플 정도로 내 어깨를 꽉 움켜잡았지. 라면 한 줄, 너희 엄마와 다른 모든 시궁쥐들에게 내가 사실은 얼마나 용감한지 보여줘. 너라면 외눈박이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고 올 수 있을 거다. 제, 제가 어떻게? 너희 아버진 우리 마을의 전설적인 영웅, 쥐덫을 부순 쥐니까 말이야. 쥐덫을 부순 쥐? 역시 모르고 있었군. 그럼 너희 엄마가 쥐덫에 걸려서 죽을 뻔한 것도? 엄마는 다리에 힘이 풀렸는지 털썩 주저앉았어. 시장은 어마어마한 비밀을 얘기해 줄 때처럼 들떠 보였어. 내가 세상에 태어나기 훨씬 전이었지. 아마 생선가게 털보가 놓은 쥐덫이었을걸. 악독한 털보는 너희 엄마가 잡힌 쥐덫을 들고 휘파람을 불었다고 해. 그러다가 갑자기 커다란 소리를 지르면서 쥐덫을 떨어뜨렸지. 떨어뜨렸지. 시장은 혀로 입술을 핥느라 잠시 말을 멈추었어. 왜요? 왜요? 난 너무 궁금해서 배까지 살살 아픈 것 같았어. 시장이 날 뚫어져라 쳐다보며 다시 입을 열었어. 난데없이 웬 쥐 한 마리가 달려가 털보의 발 뒤꿈치를 찍 하고 물어버렸거든. 쥐덫은 부서지고 내 엄마는 살아났지. 그 웬 쥐 한 마리가 바로 우리 아빠군요. 나는 수수께끼의 답을 맞힌 것처럼 신나서 소리쳤어. 시장도 신나서 대답했지. 빙고! 둘은 사랑에 빠졌고 결혼을 했고 이렇게 용감한 딸을 낳았지. 엄마가 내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 미안하다. 진작 얘기해줬어야 했는데 그날의 기억이 너무 무서워서. 쥐덫 때문에 엄만 겁쟁이가 됐나 봐. 시장은 엄마와 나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어. 하지만 라면 한 줄은 겁쟁이가 아닙니다. 라면 한 줄을 믿어봅시다. 나에게 눈을 찡긋해 보이던 시장은 뒤를 돌아 누군가에게 말했어. 자, 우리 마을에서 최고로 용감한 라면 한 줄을 어서 삼겹살집 근처까지 데려다 주십시오. 순식간이었어. 커다란 덩치의 시궁쥐 두 마리가 날 양쪽에서 번쩍 들어 올리는가 싶더니 어느새 하수구 입구였어. 딸랑딸랑 방울이 손에 들려 있었지. 정말 난 이 방울을 외눈박이 목에 걸 수 있을까? 그래서 하수구 시 시민들이 맛있는 삼겹살을 먹을 수 있게 될까? 엄마가 내 손을 잡았어. 딸아, 잘 들으렴. 내가 쥐덫에 걸렸을 때 나 이제 죽는구나. 너무 무섭고 외로웠을 때 문득 엄마의 엄마가 불러주던 자장가가 생각났어. 요스 요스 야호 주스 주스 야하 말이에요? 응. 엄마의 엄마는 이 자장가를 부르면 요정이 우리를 지켜준다고 했거든. 난 큰 소리로 자장가를 불렀지. 주문처럼 말이야. 하지만 요정은 나타나지 않았어. 대신 용감한 시궁쥐가 달려와 줬던 거야. 아빤 그렇게 어떻게 그런 용기를 낼 수 있었을까요? 엄마는 날 꼭 껴안고 말했어. 넌 이미 아빠처럼 용감한 시궁쥐란다. 매일 밤 혼자서 라면 한 줄을 구해왔으니 겁이 났을 텐데도 말이야. 너 자신을 믿으렴. 쪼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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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집을 지나 쪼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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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탁소를 지나 쪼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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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집을 지나 김밥집도 지나 아주 아주 먼 곳까지 갔지. 그리고 머리가 핑 돌 정도로 고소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 삼겹살집이 가까이 있었던 거야. 이제 너 혼자 가야 해. 행운을 빌어. 커다란 덩치의 시궁쥐 두 마리는 이 말을 남기고 떠났어. 뜨거운 대낮이지만 나도 모르게 부르르 몸을 떨었어. 여기 어딘가에 외눈박이 고양이가 낮잠을 자고 있겠지? 벌써 날 발견하고 몰래 지켜보는 건 아닐까? 갑자기 나타나 내 목덜미를 물어버릴지도 몰라. 꼴깍 내 목구멍에 침 넘어가는 소리가 커다랗게 들렸어.
나는 소리가 나는 방울을 나뭇잎 아래에 감춰두고 삼겹살집 뒷골목에 가보기로 했어. 햇빛이 잘 들지 않는 좁은 골목엔 다행히 사람이 거의 없었어. 나는 얼기설기 뻗은, 뻗어있는 전깃줄을 타고 가며 고양이 냄새를 쫓았지. 해가 지기 전에 외눈박이 고양이를 찾아야 하는데 고양이가 낮잠에서 깨기 전에 말이야. 마음이 급해진 나는 좀 더 용기를 내기로 했어. 전깃줄에서 내려와 버려진 상자들을 뒤졌지. 고양이는 상자를 좋아한다고 들었던 것 같아. 그러나 헛수고였어. 얼마나 시간이 지난 걸까? 벌써 노을이 물들고 있었어. 골목에 세워진 푸른색 트럭 밑을 지나갈 때였지. 어두워서 조심조심 살피며 가고 있는데 갑자기 엄청난 힘이 내 머리를 내리쳤어. 칵! 난 풀썩하고 쓰러져 버렸어. 난 죽은 걸까? 아직도 삼겹살 냄새를 맡을 수 있는 걸 보면 죽은 건 아닌 것 같아. 머리에 묶인 깡통 뚜껑 덕분이야. 고개를 들었을 때 난 보았어. 날 내려다보는 무시무시하게 차가운 한 개의 눈을. 외눈박이 고양이였어. 아직 못 들었나? 내가 이 삼겹살집 쓰레기 봉투의 주인이라는 걸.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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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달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 내 구역에 온 쥐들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지. 가! 털을 바늘 뭉치처럼 세운 외눈박이 고양이가 이빨을 드러내며 다가오고 있었어. 점점, 점점. 엄마가 말한 무섭고도 외로운 순간이었어. 문득 엄마의 자장가가 떠올랐어. 요스요. 그때 끼야옹! 외눈박이가 비명을 질렀어. 그리고 무언가에 빨려가듯 재빠르게 뒤로 멀어졌어. 자장가를 다 부르지도 않았는데 기적이 일어난 걸까? 난 푸른색 트럭 바퀴 뒤로 몸을 숨기고 무슨 일인지 살폈지. 두 명의 남자아이들이 막대기로 땅바닥을 치고 있었어. 아니야, 그건 땅바닥이 아니라 외눈박이였어. 비명을 지르는 외눈박이의 다리가 허공에서 부르르 떨리고 있었어. 이러다 외눈박이는 기절을 할지도 몰라. 그럼 난 그 목에 방울을 달면 되는 걸까? 이러다 외눈박이는 죽을지도 몰라. 그럼 우리 시궁쥐들은 맘 놓고 삼겹살을 먹으면 되는 걸까? 하지만 이상하게도 난 눈물이 났어. 그때 외눈박이와 눈이 마주쳤어. 그 눈은, 그 눈은 말했어. 도와달라고. 나도, 난 나도 모르게 외쳤어. 요스 요스 야호! 주스 주스 야하!
그리고 심장이 터질 정도로 달렸어. 난 하나만 보고 달렸어. 샌들을 신은 아이의 뒤꿈치였지. 나는 그 뒤꿈치를 찍 하고 물었어. 예전에 우리 아빠 쥐덫을 부순 쥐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야. 아이는 아야 하며 펄쩍 뛰더니 자신의 발 아래서 씩씩대고 서 있는 나를 보았어. 으아! 쥐야 쥐! 하면서 아이가 도망갔어. 으, 더러운 쥐! 다른 아이도 비명을 지르며 뒤따라 달려갔어. 아이들은 고양이보다 시궁쥐가 더 무서운가 봐. 외눈박이는 꼼짝도 않고 누워 있었어. 난 외눈박이 가슴에 귀를 대보았지. 쿵쾅 쿵쾅. 외눈박이의 심장이 뛰고 있었어. 기뻤어. 외눈박이가 살아있었어. 외눈박이가 앞발을 꿈틀댔지. 앞발과 같이 꿈틀대는 날카로운 발톱을 보자 난 퍼뜩 정신이 들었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외눈박이가 기운을 차리기 전에 어서 도망가야 해. 덜덜 떨며 뒷걸음치는 나에게 아주 가느다란 소리가 들려왔어. 고마. 우뚝. 난 나도 모르게 걸음을 멈추고 물었어. 응? 고, 마, 워. 외눈박이가 말했어. 난 좀 쑥스러웠지. 됐어. 얻어맞고 다니지 마. 난 퉁명스럽게 대답하고 말았어. 외눈박이 고양이는 천천히 몸을 일으켜 세웠어. 처음이야. 카, 누가 날 도와준 거. 이름이, 카, 뭐야. 외눈박이가 물었지. 라면 한 줄. 라, 라면 한 줄. 내 친구들에게 가서 말해. 삼겹살을 구하러 매일 밤 와도 된다고. 앞으로 라면 한 줄의 친구라고 하면 가, 절대 해치지 않을게. 정말? 정말이지? 그 약속 꼭 지켜야 해. 어서 이 기쁜 소식을 알려야지. 난 엄마와 하수구시의 시궁쥐들을 향해 쪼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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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렸어. 달려가다 들었지. 나뭇잎 더미에 섞여 쓰레기차에 실려가는 방울 소리를 말이야. 딸랑딸랑. 그날 밤 하수구시에선 삼겹살 잔치가 벌어졌어. 시궁쥐들은 모두 나를 라면 한 줄이 아니라 진짜 완전 엄청 대단한 라면 한 줄이라고 불렀지. 엄마는 그 자장가가 날 살렸다고 기뻐했어. 내가 요스 요스 야호 주스 주스 야하가 무슨 뜻이냐고 묻자 엄마는 내 입에서 내 입에 삼겹살을 쏙 넣어주며 말했어. 사랑이 항상 이긴다. 이야기 끝.